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1절로 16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께서 포도원의 품꾼들을 비유로 천국을 말씀하고 계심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는 품꾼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품꾼이라 함은 정해진 품삯을 받고 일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1절로 7절 말씀에 포도원 주인은 이른 아침 장터에 나가서 하루 한 데나리온씩 주기로 품꾼들과 약속을 하고 포도원에 들여보냈다고 했습니다. 또 제3시에 나가서 보니 장터에 놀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매 저희가 포도원에 들어갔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제6시와 9시와 10시에 또 나가서 그와 같이 했습니다. 그런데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섰는 사람들이 또 있는 것을 보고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섰느냐 라고 물으니 대답하기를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에 주인은 그들에게도 포도원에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합니다. 주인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포도원은 이 땅에서의 교회를 의미합니다. 장터는 세상을 말씀합니다. 품꾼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부르신 사람들을 말씀합니다. 포도원의 일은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힘쓰는 믿음 생활을 의미합니다. 한 데나리온은 당시 장정의 하루 품삯에 해당하는 가치를 지닌 화폐의 단위였는데 이는 약속하신 구원을 의미합니다. 제3시는 지금 우리가 쓰는 시간으로는 오전 9시를 말합니다. 제6시는 낮 12시를 말하고 제9시는 오후 3시, 제10시는 오후 4시, 제11시는 오후 5시를 말합니다. 예전에 한국에서는 논밭의 일을 모두 사람의 손으로 했었습니다. 심고 가꾸고 거두는 시기에는 많은 일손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웃 간에 서로 품앗이를 하기도 하고 일꾼을 사기도 했습니다. 주인은 해가 뜨기 전부터 해가 질 때까지 그날 해야 할 일의 양을 정해놓고 거기에 맞추어 일꾼을 부릅니다. 일꾼을 부르게 되면 하루에 정해진 품삯을 주어야 하기 때문에 필요 이상의 사람을 쓰지 않습니다.
또 도시에서는 언제부터인가 그날 그날 일손이 필요한 사람과 일을 찾는 사람들이 모이는 인력시장이 곳곳에 생겨났습니다. 일거리를 찾는 사람들이 새벽부터 나와서 서성이고 있으면 일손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와서 자기 일에 필요한 사람들을 데려갑니다. 아무나 데려가지 않고 또 그곳에 있는 사람들 모두를 데려가지도 않습니다. 일찍 나와서 순번이 앞에 있는 사람, 일 잘하게 생긴 사람, 힘 잘 쓰게 생긴 사람, 체구 좋은 사람 등 주인이 원하는 사람을 데려갑니다. 일을 하기 원해서 나와서도 써주는 사람을 만나지 못하면 그날은 공치게 됩니다. 예수께서 이처럼 포도원 주인이 장터에 나가서 품꾼들을 데려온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을 보면 로마 제국 시대의 당시 유대 나라에도 인력시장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포도원 품꾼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택하심을 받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먼저 온 품꾼은 먼저 믿은 사람들을 말씀하고 나중 온 사람은 늦게 믿은 사람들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로부터 택하심을 받고 구원을 받는 것도 민족적으로나 시대적으로 또는 개인적으로는 그 시기가 서로 다릅니다. 그러면 포도원의 품꾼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첫째, 품꾼은 주인에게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포도원은 주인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라야 들어올 수 있습니다. 포도원에 들어온 품꾼들은 주인이 불러주었기 때문에 올 수 있었습니다. 포도원은 자기가 들어오고 싶다고 해서 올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주인이 부르지 않았다면 종일 장터에 놀고 있으면서도 포도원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런데 포도원 주인은 하루 한 데나리온을 약속한 품꾼들 외에도 오전 9시, 낮 12시, 오후 3시, 4시, 5시에도 나가서 장터에 놀고 있는 사람들에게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포도원의 품꾼들은 부름을 받은 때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왜 오늘 포도원 주인은 이처럼 이른 아침부터 종일 장터를 오가면서 품꾼들을 포도원에 들여보냈을까요? 주인이 그날 해야 할 일을 잘못 계산했기 때문일까요?
주인이 이른 아침에 나가서 하루 한 데나리온을 주기로 약속하고 품꾼들을 데려온 것을 보면 예산을 하고 거기에 맞추어서 불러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람들이 일을 잘 했더라면 또 다른 품꾼을 더 데려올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주인이 장터에 다시 나가서 품꾼들을 더 불러온 것은 주인이 원하는 만큼 일이 진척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주인은 계획한 일을 다 해내기 위해서 품꾼들을 거듭 불러다가 포도원에 들여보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들어온 품꾼들도 먼저 온 자들이 농땡이를 치고 있는 것을 보고서는 덩달아서 시간만 보내고 있었습니다. 제10시에 장터에 나갔었는데 제11시에 또 나가서 품꾼들을 불러온 것을 보면 포도원의 주인이 얼마나 애가 타고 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품꾼들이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인은 일을 마치기 1시간 전에 또 나가서 장터에 놀고 있는 품꾼들을 불러다가 포도원에 들여보냈습니다. 주인이 이처럼 품꾼을 불러 포도원에 들여보낸 것은 주인이 목적한 바와 뜻을 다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한 데나리온을 약속받고 들어온 품꾼들은 먼저 선택을 받고 구원을 약속받은 백성을 가리키고, 나중에 들어온 품꾼들은 늦게 예수님을 영접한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지금 이 땅에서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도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로마서 1장 6절에는 너희도 그들 중에 있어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고 말씀했습니다. 둘째, 품꾼은 주인의 일을 위해서 온 사람들입니다. 주인이 장터에서 품꾼을 불러다가 포도원에 들여보낸 것은 포도원을 위해서 일을 하게 하려고 데려온 것입니다. 포도원을 잘 가꾸는 일에 쓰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품꾼들은 포도원을 위해서 온 사람들입니다. 주인이 계획하고 목적한 일을 위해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주인과 하루 품삯을 약속하고 왔기 때문에 그 값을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품꾼들은 주인의 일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주인과의 약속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품꾼으로서의 책임을 망각했습니다. 일은 하지 않으면서도 품삯에만 마음이 있었습니다. 시간만 때우고 있었고 주인에게 손해만 끼쳤습니다. 먼저 온 자들이 일을 잘 했다면 주인이 종일토록 장터를 오가면서 그 많은 품꾼들을 데려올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왜 포도원에 먼저 들어온 품꾼들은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을까요?
자기들을 불러준 주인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주인을 위하는 마음이 없고 주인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포도원을 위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포도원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써주는 이가 없어서 속이 타던 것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써줄 사람을 찾고 기다리던 때를 잊었기 때문입니다. 양심을 쓰지 않고 거저먹겠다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힘들여 일하는 것을 싫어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제11시에 들어온 사람들은 먼저 온 사람들이 농땡이를 치고 있어도 그들과 상관없이 일에만 전심했습니다. 먼저 와서 일하는 사람들을 부러워하지도 않았습니다. 종일 허비한 시간들을 아쉬워하지도 않았고 품삯에 마음을 쓰지도 않았습니다. 먼저 온 사람들은 게으름을 부리고 일을 서로 미루면서 그늘 밑에서 호호하하 하고 있었지만 그들 근처에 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장단을 맞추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을 가까이 하지도 않았고 그들과 말을 섞지도 않았습니다. 포도원이나 주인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나를 불러주신 주인의 포도원 일에만 온 힘을 쏟았습니다. 먼저 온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던 일을 다 해냈습니다. 써주는 사람이 없어서 종일 놀고 있던 자신을 한 시간만이라도 일할 수 있도록 불러준 주인이 감사해서 했습니다. 오늘은 내가 품삯을 받을 수 없을지라도 최선을 다하면 다음에 주인이 또 불러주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습니다. 이들은 종일토록 포도원 일 때문에 안타까워하며 5시까지 품꾼을 찾아다니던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고 만족하게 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포도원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품꾼들입니다. 포도원의 손님이 아니라 주인이신 예수께서 피 흘려 사신 교회를 섬겨야 하는 품꾼들입니다. 말씀을 순종하고 헌신봉사하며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는 일을 통해서 포도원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하는 품꾼들입니다. 로마서 14장 7절 8절 말씀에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셋째, 품꾼은 주인에게서 품삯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8절로 12절 말씀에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저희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 주인을 원망하여 가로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만 일하였거늘 저희를 종일 수고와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그들의 일하는 것을 다 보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온 사람들에게 먼저 주라 하고 한 시간만 일을 했음에도 한 데나리온을 주라고 했습니다. 한 시간 일한 품꾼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게 한 것은 주인이 그들의 수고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10배나 더 얹어준 것입니다. 이는 믿음 생활에 따르는 상급을 말씀합니다. 주인은 먼저 온 사람들에게도 한 데나리온씩 주었습니다. 종일 주인의 속만 태운 사람들이었지만 한 데나리온씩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한 시간만 일한 사람들이 한 데나리온을 받는 것을 보고 더 받을 생각을 했습니다. 스스로 잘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막대한 손해를 보고서도 약속한 대로 품삯을 주는 집주인을 향해서 원망을 하고 불평을 했습니다. 먼저 온 자들은 아직도 그들 자신이 종일 주인의 마음을 얼마나 많이 상하게 하고 주인에게 손해를 끼쳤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13절로 16절 말씀에 주인이 그중 한 사람에게 대답하기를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고 했습니다. 집주인은 이와 같이 공정하신 분입니다. 원망하는 사람을 향해서도 친구로 대하는 분입니다. 손해를 보고서도 품꾼들을 책하지 않았고 넉넉히 갚아주는 분입니다. 믿는 자들을 향하신 구원의 약속은 변함이 없으신 분입니다. 포도원은 교회를 의미하는데 포도원의 일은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믿음 생활을 말씀합니다. 예수께서는 그 택하신 백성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하셨는데, 이는 예수께서 피값을 치르시고 구원하신 백성들로 교회를 이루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받은 백성들은 주인이신 예수님 앞에서 각자 자기의 주장이나 생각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을 위하는 일에만 힘을 써야 합니다. 내 자신이 말을 하고 행동함에 있어서도 교회에 조금이라도 유익이 되고 도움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말씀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피로 구원을 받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를 부르셔서 천국 백성으로 세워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주인을 기쁘시게 하는 포도원의 품꾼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힘들었던 올 한 해의 마지막 달을 지나고 있습니다. 맨 나중에 온 품꾼들과 같은 모습을 통해서 열갑절의 축복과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께서 피 흘려 저희를 구원하시고 하늘의 상을 받는 천국 품꾼이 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먼저 온 자들의 모습을 본보지 않게 해주시고 나중 온 자들과 같은 마음으로 주님의 포도원을 위해서 일하게 해 주옵소서. 품꾼들의 수고를 하시는 주님 앞에서 열갑절로 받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한 주간도 주의 백성들을 보살펴 주시고 평안하게 해 주옵소서. 가정들마다 포도원 일에 힘쓰게 하셔서 10배로 얹어주시는 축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